좋아요와 구독하기. 아이디 아키라님, 정말 간만에 보는 대만 여자 캐릭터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등급이 지금 104죠. 아마 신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 갑니다. 테마시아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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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보자고. 과연 어떤 캐릭터시길래 그렇게 고민이 많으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보자, 와까 한번 보자. 자, 일단 본 캐릭부터 살펴봅니다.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 저가 부메랑에다가 해왕갑옷, 해양면, 해악셋, 해왕갑옷에다가 악령면까지 끼고 있고, 기린문양 4000 장갑에다 기린문양 4000요대. 아, 야, <laughs> 뭐야, 이거는 요즘에는 진짜 이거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야, 잠깐만, 쌍악문양 강철신이요? 아니 이게 요즘에도 지금 있다고? 실화야 이거? 야, 씨. 거상 5주년 반지도 있어요. <laughs> 거상을 정말 오랫동안 하신 분입니다. 그다음 저가 부메랑까지 옛날 느낌입니다. 누가 봐도 지금 딱 봐도 복귀 유저죠. 장수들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니 왜 순비언 기태세까지, 근데 잠깐만, 순비언을 기태세까지 끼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이템 굉장히 좋습니다. 해악세까지 껴주셨는데 왜 도대체 이걸 전직을 안하고 그냥 넘어오셨을까? 풀백까지 했습니다 또. 지금 자신만의 그런 뭔가 지금 테크 트리가 머릿속에 명확하게 있는 거죠. 제가 얼추 생각하기에는 이 순비언을 200렙까지 쩔경으로 찍은 다음에 다시 중국을 가가지고 200렙 쩔경 찍은 상태로 200렙 전직을 하겠다 라는 게 뭐 일반적인 그런 이런 루트를 타시는 분들의 그런 모습인데, 뭐 어떤 생각이신지는 한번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 장수 나오긴 접었다고요? 전부 다 1차라고? 아니 근데 2차 장수 나오기 전에 뭔가 지금 기억을 잘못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왜 그러냐면 2차 장수 나오기 전에 이 순변을 맞춘 거였으면, 이 순변 2차 장수 나오기 이전의 순변이었으면 기태셋을 끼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태왕셋이라는 존재 자체가 없었으니까. 아무튼 뭐 그래요. 그 다음에 아하, 첫 번째 200렙짜리다. 아, 첫 번째 200렙짜리 지금 활용차를 껴주셨는데 <laughs> 아니 근데 잠깐, 얘는 본기부를 왜 낀 거죠 근데? 아니 설마 예전에 이 활용차에다가 뭐 무슨 뭐 적창이나 그런 거 껴가지고 렙업을 하셨었나요? 안 그러면 무기를 낄 이유가 전혀 없죠. 아니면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얘를 개조까지 해서 개조 활용차를 쓰고 개조 활용차의 증폭 무기, 전용 무기 증폭 효과까지 보겠다 라는 심산일 수도 있어요.
빨리 기태세 껴주셔야겠네요. 명장의 마루투게더, 명장의 마루갑주. 뭐 옛날 느낌 나고 좋네요, 캐릭터가. 진주대첩의 김시민이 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저기 뭐 좀 더 레벨 높은 애한테다 이 방청학을 <laughs> 껴주시지. 아, 지금 김시민도 또 풀백입니다. 김시민 풀백. 야, 잠깐만. 용빈을 금강쌍에다가 기태셋, 해악셋, 방천학은 투창으로 렙업 하셨다고? 김시민 지금 오림 찍었고요. 와, 얘가 딜러인가요? 지금? 현재? <laughs> 자, 그 다음에 쿠노이치조도, 와. 그 와중에 또 쿠조 아즈미까지 봉기부 끼고. 와, 지금 이 아즈미 뭐 활용을 이렇게 하시겠다라는 건데, 아, 지금 생각이 되게 독특해요. 딱 이 보면 아즈미에다가 적아대녀까지. 조합 자체가 적아대녀 쪽으로 가고 있기는 해요. 지금 이제 아까 질문을 해주신 이제 내용을 보면 적아대녀에 대한 그런 정보 자체가 너무 없어서 좀 힘들다라고 하셨는데, 그 와중에서도 좀 정보들을 이것저것 좀 취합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하, 근데 쉽지 않죠. 요런 상황이면 기본적인 이제 세팅 자체가 안 돼 있는 상황에다가 사냥터조차도 지금 현재 온전하게 자리를 못 잡고 있는 상황이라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딱 봐도 염력사, 주박술, 음양사 요 정도, 요 느낌. 괜찮아요. 그 다음에 맹호까지 기태세 끼고 깔끔한데요. 아즈미까지 근데 풀백 해주고, 좀 공을 많이 들인 캐릭이에요. 아, 뭐 지금 제갈공명도 지금, 풀백만 안 했다 뿐이지 기태세 낀 거 200렙 깐용병으로 맞췄고요. 나중에 중국으로 그냥 무조건 돌아가겠다라는 거죠. 이 정도면. 뭐 기사 정도는 난 얼마든지 쓸 수 있다. 좀 어느 정도 스탯을 중시한다 라는 것도 보이죠. 보면. 스탯 뭐 5개, 10개조차도 나한테 소중하다. 내가 만드는 캐릭터니까. 그런 느낌. 이런 분들이 게임 잘하실 가능성도 있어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욕심이 있는 분들 있잖아요. 나만의 스타일로 my way. 근데 그게 어느 정도껏 <laughs> 좀 이제 그 현재 메타 정석 플레이랑 좀 반반 좀 어느 정도 이게 맞춰주면 그게 정말 좀 긍정적으로 발휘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현재 메타보다는 나는 내 뜻대로만 할 거야 이렇게 가면 게임 플레이가 많이 힘들어지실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분은 아직까지는 그거 선택 갈림길에 딱 서 계시는 것 같아요. 많이 가지는 않았어요 아직. 지금 뭐 있는 게 처분 가능한 아이템들도 꽤 있고 하니까 사냥이 잘 될 것 같다고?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캐평에 앞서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 같은 경우는 이 적아대녀 사냥에 정통한 사람이 아닙니다. 잘 몰라요. 그러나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비록 적아대녀는 많이 해보지 않았지만 현재 거상을 플레이하시는 현재 유저분들의 생각과 정석, 그 다음에 좀 효율적인 사냥, 이런 쪽에서 맞춰서 많이 얘기를 해드릴게요. 적아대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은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뭐 답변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있거나 아니면 추후에 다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요 정도 캐릭터입니다, 지금 현재. 일단은 캐릭터 진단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캐평에를 나오셨어요. 캐평 나오셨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분이 지금 당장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캐평을 나와서 내가 건강검진 느낌으로 나와서 나는 캐평에서 설령 땡겨가 적아대녀를 하지 말라 그래도 나는 말 안 듣고 할 거야. 적아대녀 말곤 나는 다른 건 아무것도 머릿속에 없어 쪽인지, 아니면 적아대녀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조금 정석적인 쪽으로도 돌아설 가능성이 있는지, 그 두 가지 중에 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둘 중에 어떤 것도 틀린 건 없습니다. 둘 다 맞는 거예요. 맞는 선택지인데 무슨 생각을 갖고 계신지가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 본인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아 이거 하다 하다가 너무 힘들다, 진짜 나는 좀 편해지고 싶고 쇼커 지름길 찾아가고 싶고, 지금 정석 플레이가 뭐냐, 효율적인 루트를 가고 싶다 라는 건지, 아니면 난 적아대녀는 무조건 갖고 갈 건데 그냥 여기에서 이제 좀 정보들만 이거저거 좀 취합을 하고 싶은 건지. 아, 정석으로 갈아타려고 하신다고요? <laughs> 아, 저는 내심 전자이길 조금 바랬어요. 왜 그러냐면 제 입장에서는 후자면 다 뜯어 고쳐야 돼. 이거는 와, 거의 <laughs> 시작부터 끝까지 다 뜯어 고쳐야 되는 건데 이 캐릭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꼭 대녀가 아니어도 되고 정석적으로 좀 돌아서도 되고, 뭐 대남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뭐 풀백이라든지 뭐 아지미, 뭐 요즘에 인기 없는 장수들은 창고에 넣어놓고 인기 많은 장수들로 대체를 해도 된다라는 말로 알아듣겠습니다. 제가. 알겠죠? 그렇게 하고 진행을 할게요. 개평을. 오케이. 주막에는 뇌공이랑 쿠베라마차랑 오행기랑 선무공신 정도 있다고 하네요. 아니, 캐릭터는 괜찮아. 캐릭터는 전반적으로 좋은데. 질문 읽어드릴게요. 대관령에서 창자비가 포복수를 하면서 구미호를 때려잡았던 시절부터 시작해서 종특이 거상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너무나 거상을 재밌게 했고 잘했다라는 말이죠. 오연자총이 비싸던 시절부터 했었고 게임을 몇 년간 꾸준히 하면서 신수 맞출 돈으로 저가대녀에 꼬라박고 따다다다다. 요즘 거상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다시 시작하고 싶어져서 땡겨지 방송에 나왔던 저가분들의 사냥 영상만 있고 최저 스펙과 사냥터들에 대한 공략 자료는 없어서 제가 영상 하나를 나중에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에.
근데 그게 저도 영상을 너무 많이 올려놓다 보니까 그 링크를 보내드리지 못하고 직접 한번 찾아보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나름 몇 가지 계획들을 세우고 캐평 신청과 관련된 저가 관련 공략 영상 좀 알려주세요. 자, 아무튼 1번 중국, 조선, 일본, 대만 순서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다시 한번 세계 일주를 하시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메타의 적아대녀를 메인으로 계속할 수가 있는지, 저가를 하기 위한 2차 장수 필수로 맞춰야 돼. 적아대녀에 대한 현재 유저들의 시각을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적아대녀의 위상이 어떤가, 현 거상 유저분들이 가지고 있는 적아대녀에 대한 그런 인식 알려드릴게요. 거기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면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적아대녀에 대한 세부적인 질문, 디테일한 질문들은 넘어갈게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전 적아대녀에 정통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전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애초에 시도조차 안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알고 있는 지식 내에서 최대한 플레이가 편해지시게끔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요 정도 느낌. 알겠습니다. 파악 다 됐어요. 자, 이제 캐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단 끝났고. 일단 첫 번째, 적아대녀에 대한 현재 유저분들의 그런 시각은 적아대녀가 실질적인 하향을, 그러니까 눈에 띄는 하향을 먹지는 않았어요. 하향이 됐다라고 말은 하지만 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뭐 워낙에 시간이 오래되기도 했고. 근데 적아대녀가 하향이 돼서 적아대녀를 안 쓰는 게 아닙니다. 적아대녀를 현재 왜 안 쓰냐면 외부적인 요인들이 더 커요. 적아대녀를 왜 안 쓰겠어요? 적아대녀를 쓸 이유가 없을 만큼 현재 사천왕들이 너무 강력하기도 하고 적아대녀보다 더 뛰어난 그런 이제 서브 보조 유닛들이 많이 등장하기도 했고, 그리고 예전에도 적아대녀가 있었던 시절에도 그랬지만 대만 남자가 씹싹입니다. 그런 이제 외부적인 복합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적아대녀가 예전에도 그래왔어요. 계속해서. 제가 이제 거상을 처음 시작, 이제 복귀해서 시작했을 때 당시 한 4년 전 그때도 적아대녀 점점 입지가 좁아지고 있었는데 최근에서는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자연스럽게 일종의 적아대녀를 뭔가 갑자기 너프 패치를 빡 해가지고 적아대녀 부러지고 이게 아니에요. 일종의 진화의 반대말이 뭐지? 퇴화죠. 퇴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적아대녀를 써도 돼요. 지금 어울려. 괜찮아요. 사용하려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고 지금도 잘 쓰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너무 잘, 멋있게. 그러나 효율적으로 봤을 때 현재 메타에서 좀 벗어나 있고 적아대녀를 쓰는 것보다는 대남을 쓰면서 대남이 서포터를 하고 더 다른 쪽 유닛들하고 어울리는 쪽이 대남이기 때문에 적아대녀뿐만 아니라 중녀, 뭐 조남, 일녀, 일남 할 거 없이 다 쇠락기를 걸었다. 대남 하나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적아대녀가 뭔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알겠죠? 지금 이제 새로 나오는 그런 사천왕들, 현재 가장 선두주자에 있는 메인 메타에 가장 어울리는 본 캐릭터가 대만 남자였을 뿐, 적아대녀가 거기에 뭔가 발맞춰가지고 빠른 그런 재패치, AK가 그 정도로까지 모든 본 캐릭터에 다 신경을 쓰지 않았으니까 그런 걸 못했을 뿐이지 예전과 지금도 그대로다. 그래서 현재 유저분들의 인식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쓰려면 쓸 수 있어요. 그러나 굳이 대남을 놓고 대녀를? 여기까지가 딱 대녀에 대한 인식이에요. 굳이 대남을 놓고 여기까지. 그 정도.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그냥 쓰려면 쓸 수 있어요. 안 좋은 거 아니고요. 지금도 활용해서 잘 쓰신 분들은 너무 너무 잘 쓰고 계시고 유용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왕의 무덤이란 신규 사냥터가 나와서 적아대녀가 조금 더 검증이 될 그런 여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의 무덤이라는 최상위 던전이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시점이었기 때문에, 얼마 안 된 지금 현재 시점이기 때문에 구설주님 별풍선 10개 선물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깜빡이도 안 켜시고 10개 감사합니다.
추후에 이제 변경될 여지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정보를 드리면 좋은 정보가 뭐냐면, 이제 AK가 최근 들어서 그 본 캐릭터의 2차 전직, 지금 1차 전직밖에 없잖아요. 전직 한 번밖에 안 했으니까 1차 전직이죠. 2차 전직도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PPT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게임사에서 직접 발표를 했어요. 그 커뮤니티 카페 파란만장 거상에다가 공식 그 공지사항으로 올라오진 않았지만, 그런 내용으로 비춰봤을 때는 추후에 얼마든지 더 개선의 여지가 있고 좀 더 다양한 조합법이 개발이 된 후에는 충분히 대만 여자 캐릭터도 사용될 여지가 있긴 하겠죠. 그러나 지금 당장은 그 정도다, 인식이. 그렇게 보면 무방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은 적아대녀가 그런 위치라면, 그러면은 현재 메타는 어떻고 이 캐릭터 현재 메타에 발맞춰 가려면 이 캐릭터에 맞는 눈높이 맞춤식 변경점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인님 다녀오세요. 일단 당연히 저가 부메랑 이거 파시고 당연히 대만 남자로 돌아서야 됩니다. 핵심이에요. 현재 메타는 본 캐릭터 10명 중에 8명은 다 대만 남자랍니다. 그게 정석이라고 불리는 메타가 다 대만 남자만 하고 있어요. 본 캐릭터는. 대남으로 돌아서시고 저가 부메랑 파시고. 두 번째, 현재는 활용차 같은 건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즈미도 마찬가지예요. 적아대녀와 어울릴진 모르겠지만 적아대녀가 지금 주인공이 적아대녀잖아요. 근데 주인공이 막에서 내려왔어요. 이미 오래전 내려왔어요. 다른 애한테 밀렸어. 주연은 다른 애야. 근데 거기에 그 예전에 막에 내려온 주연에 딸린 다른 조연들도 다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바꿔야 되는 장수들이 정석적으로 본다면 활용차하고 아즈미는 안 어울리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쿠조 같은 것도 팔아야 될 거고, 활용차 같은 경우는 적아대녀하고도 안 어울리죠. 개인적으로. 이 친구는 그러니까 일종의 나는 정말 그냥 재미로만 하겠다. <laughs> 그냥 정말 뭐 효율적이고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정말 그냥 난 너무 재밌어 보인다. 활용차 뭐 투사체 스킬 난 내 컨트롤 뽐내고 싶다. 그러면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정석적인 플레이를 따지실 거면 활용차는 하시면 안 돼요. 재미를 위해서는 모르겠지만 이거 두 개는 포기하셔야 되고 그냥 창고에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김시민, 순비연 레벨을 200까지 찍고 나서 제갈공명까지 200까지 찍고 나서 전직을 하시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보너스 스탯을 최대한 많이 받기 위해서. 근데 저라면 지금 당장 전직을 하겠습니다. 결국 현재 메타라는 거는 계속 돌고 도는 건데 했던 말 또 해서 죄송하지만 사천왕이에요. 현재 메인 메타는 사천왕이고 현재는 스탯 메타가 아니고 저항 메타입니다. 스탯에 지금 1차 장수가 전직을 못해서 2차 장수를 못 넘어가고 있는 이런 시점이면 이 캐릭터로 다클라를 돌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저항이 기본적으로 딸리기 때문에. 그래서 사천왕이 나온다고 한들 이 캐릭터에서 만약에 1차 장수들이 이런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사냥터를 두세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데도 불구하고 못 올라가게 될 가능성도 있고, 충분히 뭐 세팅하기 따라 나름이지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스탯 메타가 아니고 저항 메타입니다. 빨리빨리 저항에 신경 써가지고 사냥터 등급을 올린 다음에 나중에 스탯에 신경을 써도 충분해요. 어차피 풀백, 백이종군 풀백을 한 건 어디 도망가는 게 아니니까. 그러나 이 부분도 본인이 만약에 이제 캐평 당사자분께서 고집이 있으셔서 아 나는 그래도 무조건 200전직 할 거야. 그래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전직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직 타이밍을 빨리빨리 잡으셔가지고 빨리빨리 넘어가고 스탯에 크게 신경 안 쓰고 마지막 최종 전직 단계 개조발석거 뭐 김유신 이런 단계 류방 빨리빨리 넘어갔을 때는 확실하게 스탯에 신경 쓰시는 지금 이 시기보다는 월등하게 사냥터가 변경되고 사냥터 등급이 올라가는 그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거예요. 전반적으로다가 발전 속도 자체가 캐릭터가 그럴 수는 있다는 거. 거기에 대한 선택은 본인이 하시면 돼요.
그렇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에 추가되면 좋을 법한 그런 장수들, 김유신 있고 맹호 있고 류방 있고요, 그죠? 개봉비 있고요. 좋아요. 아, 여기까지 너무 좋습니다. 개봉비, 김유신, 맹호, 그다음 류방, 그리고 발석거 있어야 되고요. 여기 추가적으로 라시아, 정석 세팅이라 불리는 세팅들을 불러드릴게요. 오행이 있다 그러셨죠? 오행긴 창고에 있고요. 라시아, 페르난도, 미실, 그 정도까지만 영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국적 이동을 하실 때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패시브 장수도 갖춰졌고 어느 국적을 먼저 가든 그런 건 크게 상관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어차피 캐릭터가 갖고 있는 돈도 있고 본캐릭 랩도 있고 하니까 크게 상관은 없지만 첫 번째 국적만큼은 일본을 먼저 가셔서 개종용차를 먼저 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만 남자가 메인 핵심 주연, 천만 영화의 주연 뭐 송강호 씨면 개종용차 같은 경우는 정말 그 옆에서 바로 오른팔 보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에요. 대만 남자와 개흑차, 현재 메타는 그 두 가지로 대변될 것 같아요. 뭐 김유신이나 맹호 같은 패시브 장수들은 너무 숨쉬듯이 당연한 거예요. 공기니까, 그냥 산소니까, 산소 같은 존재들이니까 언급을 안 한 거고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있으니까. 대만 남자와 개흑차부터 시작된다. 현재 메타는 그렇게 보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우리 퀴라님 질문 있으면 해주시고 이제 캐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퀴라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캐평이라는 거는 결국 지금 고통받는 초보 유저분들을 위해서 일종의 그런 이제 방향, 진로 디렉팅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정석적으로, 최대한 범용적으로, 최대한 효율적으로 재미를 배제한 채로 제가 캐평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제 개인의 그런 이제 게임에 대한 가치관을 떠나서 그냥 캐평이 루트가 정해져 있다라는 뜻이죠. 캐평에 나왔을 때는 이제 응급처치를 하는 의미니까 지름길을 알려드릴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드렸던 건데, 근데 그런 걸 떠나서 만약에 우리 키라님께서 지금 이대로도 만약에 플레이가 재밌으시면 굳이 제 말을 다 따라하실 것까지는 없어요. 그냥 이런저런 정보만을 들으시고 수용하실 건 수용하시고 뱉으실 건 뱉으세요. 버리셔도 돼요. 하나도 안 들어도 돼요. 괜찮습니다. 다만 제일 중요한 거는 캐평과 무관하게 재밌게 게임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게 핵심 가치니까 만약에 제 말대로 해가지고 그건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혀 하나도 다 안 따라 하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다만 현재 메타는 그렇고 현재 효율적인 루트는 그렇다. 적당히 반반씩 섞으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퀴라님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원래 중국을 가서 발석거 만들고 조선 일본을 가려고 했는데 일본을 먼저 가는 게 좋은가요? 제 생각엔 그래요. 일본을 먼저 가서, 지금 왜 그러냐면 이 캐릭터의 메인 딜러가 좀 모호해요. 그러니까 이제 대녀에서 대만 남자로 전환되고 할 거면 넘어가잖아요. 국적이동을 할 때 뭘로 사냥하실 거예요? 김시민입니까 이거? 투창? 저 같으면 그렇게 안 하고 계획차 렙업을 먼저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투창을 사용을 안 해봐서 뭐 얼마나 강력한지 모르겠지만 <laughs> 한 가지 장담할 수 있는 게 이 1차 장수 김시민 보다는 계획차 맞추시는 게 더 셀 거예요. 그거 한 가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하나만큼은 써보진 않았지만. 그래서 메인 딜러 쓰시라고, 계획차 먼저 맞추시라고 하는 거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으로 캐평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키라님 캐릭터 잘 키우세요. 재밌게 잘 키우시면 됩니다.